자, 오공은 초시계가 진짜 정말 중요합니다. 진짜 여러분들 초시계로 역으로 핑퐁 한 번이 진짜 게임을 다 자주유지 만들어요. 여기까지. 잠깐, 샤코 방금 블루도 있었나 얘? 블루 그대로 있네. 형님 퍼블 오십 개! 나이다! 아, 안되겠다 이거. 아.
클로즈업 헤라님 별풍선 오십 개 호로록. 마지막 미션 노베 후순위 미션 오.
아이고 형님 오십 개! 웃기기? 야야야야야, 너 샤코 그거 못 봤어? 야, 우리 bottom 왜 저래? 왜 이렇게 잘해? 오, 웬일이야. 잘하고 있어 그래도. 와! <laughs> 숨도 못 쉬었, 숨, 숨 안 쉬고 있다. 숨 안 쉬었어, 씨. 아주 좋아요. 야, 야, 야. 용도 챙기고 힐렸다고. 아, 까비.
아, bottom 형들 너무 잘해요. 아유, 이겨라, 이겨라, 이겨, 이겨라, 이겨라. <laughs> 거기 왜, 뭐야? 아니, 징크스야. 거기서 뭐하니? 여기까지 들어간 이유가 뭐야? 블루를 뺏으려고? 말이 되는 소리를 해. 어, 감자 안 터져서 다행이다, 이거, 씨. 나이스! 나이스! 이겼다! 두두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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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두두.
클로즈업 헤라님 별풍선 오십 개 호로로.
와, 클로즈 형님 별풍선 개 우끼끼 우끼끼. 아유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오공은 초시계가 진짜 정말 중요합니다. 진짜 여러분들 초시계로 역으로 핑퐁 한 번이 진짜 게임을 다 좌지우지 만들어요. 방금 제드가 그 한 번 나한테 딱 들어와서 킬각을 봤는데 그것마저 내가 피해버렸잖아. 거기서 얘네들은 뭘 했다? 뭘 했다? 벽을 느꼈다.